메시지 잘 보세요. 꼭딱지요.
예, 유튜브 동영상을 찍었는데요. 이제 일 부, 이 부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일 부식으로 들어가시면 잠시 광고 보시겠습니다. 예, 일 부 끝날 때 예, 이렇게 여기 이렇게 링크를 걸어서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이 부로 이어지게 하는 방법에 대한 글입니다.
저 뭐야, 브로픽 하고 그런 다음에 가야 돼?
예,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디 갔냐? 예, 여기 들어가셔서 수정하기 누르시고요. 지금 이 부니까 예, 여기 들어오시면 수정하기 위해서 특수효과라는 게 있습니다. 특수효과에서 시끄러워 임마. 특수효과 추가해 보시면 말풍선, 뭐 메모, 제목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말풍선으로 해볼게요. 말풍선으로 하고, 아이고 그걸 하나 안 했다. 잠시만요. 그 동영상 링크를 복사를 하셔야 되죠. <clears throat> 네, 동영상 링크는 클릭하셔서 하단에 공유 보시면 여기 동영상 주소가 있죠? 안 보이나? 네, 이렇게 요거 복사하시면 됩니다. 복사하시면 되고요. 다시 이쪽으로 가셔서, 예, 머리는 부분은 여기를 클릭하세요. 이렇게 해야겠다. 제품 개봉기 설명과 설명과 예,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뭐 폰트 뭐 같은 거 지정해 주시면 되는데, 여기서 늘려주시면 마우스를 끄시면 크기가 바뀝니다. 예, 이렇게 하시면 되죠. 가지고 상단, 하단은 이제 광고 나오는 부분도 있고, 예, 그런 거 있으니까 이제 가급적이면 좌측 상단이 좋겠죠. 이렇게 하시고 색깔을 좀 이쁘게 바꿔볼까요? 노란색, 또 노란색. 에이? 예, 이쁜 색이 안 보이네요. 에이, 그냥 노란색으로 가자. 별로 마음에 안 들지만, 예, 이렇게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어, 여기 보면 링크라고 있죠? 링크 클릭하시면 하단에 동영상이라는 선택 항목이 나옵니다. 동영상 선택하시고 동영상 넣으시면 되고요. 딴 링크로 안 됩니다. 예, 새 창에서 링크 열기 하시면, 어, 이 영상이 아니고 이제 새 창으로 가게 되는 거죠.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하단에 보시면, 예, 이런 항목이 있습니다. 요거를 움직이시면 그 영상에 해당하는 부분에만 나오게 됩니다. 저, 저 같은 경우는 앞부분에 보여주시면 되니까 앞에다가 한 일 분 삼십 초 네, 이렇게만 놔두시면 일 분 삼 초 되면 자동으로 사라지는 거고요. 그 뒤에다 놓으면 동영상이 끝날 때쯤에 나오는 거겠죠. 네, 하나 더 하시려면 하나 더 만, 특수효과를 하나 더 추가하시면 되는 거고요. 네, 이렇게 하셔서 게시를 누르시고요. 네, 게시하시고 다시 동영상으로 가볼까요? 네, 여기서 가보죠, 뭐 직접. 자, 또 광고 사 초짜리 신청하시고요.
Welcome to a wonder that is Malaysia, rich in beauty.
그렇게 낄 필요는 없겠죠?
네, 뒤쪽으로 이걸 클릭을 하시면 이쪽으로 오고, 이쪽에서 또 잠시 광고 보시고 클릭하시면 나왔, 예, 여기 나왔죠? 예, 이걸 누르면 다시 첫 번째 거, 예, 를 링크를 하게 되는 방식입니다. 예, 별로 어렵진 않으니까요. 이대로 참고하셔서 하시면 되고요. 그 다른 사이트로 링크 걸고 그런 거는 저기 잘못하면 계정 정지당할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그런 방법이 없지 않아 있, 있긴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은 뭐 연결된 웹사이트로 연결하기 해가지고 뭐 리다이, redirect 시켜가지고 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, 그, 그 잘못해서 보내다가는 계정 중지를 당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건 악용하지 마시고요. 동영상 내에서 이동하시는 걸로 가급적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자신의 사이트로 등록된 데에서 이제 글로 이동시켜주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것도 그 여기서 연결된 웹사이트 해가지고요. 자신의 웹사이트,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단비스 점 넷이 아마 돼 있을 겁니다. 에이치티티피. 예, 지금 제 주소 같은 경우는 링크가 되죠. 링크가 되는데 이제 다른, 다른 데를 넣으면 이제 오류가 나서 안 됩니다. 하여튼 뭐 그거는 상관없고요. 한번 다시 바꿔보겠습니다. 예, 바꾸고 이렇게 해서 미리 보기 링크. 예, 이렇게 하시면 되니까 참고해서 잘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